아, 베인이 텔이다. 이 얘기는 이제 점화 타임마다 베인을 딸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 말이죠. 아마 1렙 때는 퀸이 그래도 이길 거거든요. 패시브 때문에. 점화 차이도 있고. 근데 방어 안 한다. 알았어, 그거 해라. 아니, 소나 징크스 녹턴으로 1렙 때 저 조합을 왜 기어들어가서 해주는지 진짜 이해가 안 돼요. 네, 차단하길 잘했다 진짜로. 사실 조합 봤을 때 픽창부터 이 골 날 것 같긴 했어요.
발로 앞장서.
그건 상당량 맞는 이야기지만서도 아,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 아깝네.
눈을 공격해 발로.
아니, 얘는 뭔데 수학에나 쳐사고 왔냐. 진짜 미쳤니 너? 정신병자인가?
눈을 노려.
씨팔려나.
다정한 영혼 받는 건가?
아, 이게 안 먹어져? 경험치도 먹지 마 요년아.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.
먹지 말라 했지 씹년아. 어? 어딜. 오 쉣. 진짜 뒤져 너. What?
빠르게 없어.
바로 아마테라스.
눈을 공격해 발로.
Ice Bucket Challenge 좀 그만해라 얘들아. 진짜 어지럽네. 한 칸 먹을 수 있나 이거? 미니언 많아서 될 것 같기도 하고.
가끔은 발로 계획대로 좀 해라.
예. 나도 3타 치고.
지금이야.
궁까지 쓰고 한번 붙는다?
발로 네 간식이다. 눈을 노려.
컷! 미친년, 그걸 타워 사이로 가주냐. 그럼 못 피하죠. 잘 빨고 갑니다.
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.
아니, 이렇게 그 상대 라이너 괴롭히다 보니까 일진들이 나한테 왜 그랬는지 알 것 같기도. 너희 이런 기분이었니? 근데 또 그렇게 생각하니까 기분이 썩 좋진 않네. 아, 그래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, 뒤지면서 궁은 왜 키냐 또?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
니 궁쿨이 씨발 몇 촌데 2분 동안 이제 너 뭐 할라고 새끼야. 음? 죽어 그냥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킬 관여를 내가 top에서 솔kill을 4번 따긴 했지만 썩 기분이 안 좋아. 이러면 제 어깨가 너무 무거워진단 말이에요. 이러면. 아니, 이것들에 대한, 이 친구들의 데스에 대한 책임을 내가 다 져야 된다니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우리 함께.
그 우리 팀원들의 무책임한 플레이에 의한. 아니, 빚진 사람은 따로 있는데 왜 내가 다 갚아줘야 되냐고.
뭐야?
딱 치고. 네. 12분 포탑 파기 좋고. 이제 좀 마음껏 돌아다녀 보죠. 네. 죽어 그냥 이 새끼야. Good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래, 시험 잘 치고 와. 꼭 웃는 얼굴로 와야 돼. 아니, 물론 못 쳐도 웃긴 하겠지만 아무튼 저는 그랬거든요. 못 쳐도 일단 시험 끝나면 좋아. 시험을 이제 잘 쳤건 못 쳤건, 물론 잘 친 적은 없지만요. 이제 보고 나면 아무튼 좋다. 예, 공부를 했건 안 했건 간에 그 압박감이 조금 사라진다는 점에서. 아이, 모르겠다.
저 녀석들 의지 빠르게 없애.
씨팔려나. 그냥 죽어.
전장의 지배자.
아, 그냥 꺼져 씨팔려나. 어? 안 되나?
제압.
어, 씨, 이게 죽는다고? 이건 진짜 아닌데. 그러니까 내가 성형할 돈이 어딨냐. 성형도 이 돈 많은 애들이나 하는 거예요. 나 같은 사람들은 못해 씨팔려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! 이제 이런 건방진 친구들 한 번씩 혼쭐을 내주면서, WC 한번 딱 밝혀주면은 이 신년은 근데 좀 무섭다.
지켜보고 있어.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.
나 혼자 하기는.
포탑을
뭐야, 아니, 꺼지세요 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눈을 공격해발러.
아니, 근처에 뭐가 있는 줄 알고.
지금이야!
아니, 디아나한테 한 대 맞고 나서 저 D를 실감하고 나니까 PTSD가 와버렸는데 사실 해도 됐을 것 같은데.
이 정도는 우습지.
아, 18년.
눈을 공격해발러.
아, top 가서 베인이나 한번 먹죠. 이제 062 베인 072로 만들어주자고. 어딜 요놈 새끼야. 음? 아니 얘가 안 맞더니 까먹었나봐. 맞을 때 그 기억을. 근데 왜 이렇게 세졌냐?
를 만만하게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top에 꿀 바른 게 아니라 아래가 그냥 작살이 났다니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또 모르지 않았을까요? 잠깐만 이거. 그렇지. 그냥 뒤로 날아가기에는 디아나가 너무 세 보여. 아이, 모르겠다. 가보자. 이거는 못 튀지 신년아.
분위기는 좀 어때?
이거 어떻게 짤 건데 이놈 새끼야. 어?
다음은
그냥 죽어. 뭐 왜 이렇게 안 죽어? 좋았다. 아이, 그래도 우리 신드라가 든든하네. 응? 롤을 해야 만나건 말건 하지 이 사람아. 아니 이런 거 좀 하죠 우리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로만 연행되지
저 베인한테 질려 그러네.
학살 중입니다.
예. 그 지금 녹단 아니신가요? 아닌가? 더 올리셨나? 진짜 모름.
시간 좀 빌려.
정확히 모르긴 하는데. 알겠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다음.
저 녀석들을 주시해.
아니 모르겠다.
눈을 공격해발러.
그냥 이 새끼나 죽이죠.
너희들은 뭘 할지 너무 뻔해.
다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끝!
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.
베인 조지러 가서. 베인 또 세상 모르고 라인 쭉 밀려고 할 것 같은. 뭐야 이 새끼는. 응, Q 안 맞았어.
눈을 공격해발러.
아, 곱게 죽어 요녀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이게 Q를 피했는데 진다고? 더 터지지 않나요? 진짜 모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.
정류장에 제압되었습니다.
그나마 다행이네요. 아니네. 씨팔년들아.
되었습니다.
니들 이지랄 할 것 같더라고.
다 해치워주겠어.
아, 씨발. 지랄하지마 미친년아. 다음.
지금이야!
뛰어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? 뭐야? 아, 씨발년.
눈을 노려! 빠르게
아, 뭐야, 벽 때문에. 하, 이제 뭐가지 조르고 싶네, 녹턴. 잠깐만. 예.
우리가 해치워.
씨발년아. 어? 아, 빼고. 어이, 아파라.
눈을 공격해발러. 이어발러.
다음. 그러니까 아니 나 없이 내가 킬 그냥 다 만들었는데 나 없이 바로 대체 왜 치냐고.
저 녀석들을 주시해.
아, 좀 와라 얘들아. 어? 속이 터져 안 터져 이러니까 바론탐인데. 아, 미친. 나 죽어 이거?
발로 네 간.
What? 아이 모르겠다. 집까지 그냥 날아가자. 아, 잠깐만 이거 뭐야 씨팔년들. 아, 잠깐만 좆됐는데.
나 머리에 총 맞았어 얘들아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뭐냐 쟤네.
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지간해야 될 거 아니야.
펜타킬.
반드시 흔적이 남는 것.
아, 씨발.
적 트리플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다 죽었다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 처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패배.